안녕하세요. 판도라의 공동주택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사 대 보험 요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사 대 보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저는 공동주택 경리실무 전반에 대해서 에듀파에서 인터넷으로 강의하고 있습니다. 어, 사 대 보험 국민연금, 건강, 고용, 산재보험이죠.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국민연금은 당연히 국민연금공단에다가 신고를 하고요. 가입연령은 만 십팔 세 이상, 만입니다. 만 육십 세 미만이고요. 취득은 사유 발생일로부터 다음 달 십오 일 이내 해야 되겠고요. 납부는 취득일 일 일 당연 납부, 월중 입사자 보험료 납부 여부 선택. 이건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저희가 지금이 구월 말인데 구월 일일 날이나 시월 일일 날 입사를 했다 그러면 일일 날 입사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납부를 해야 되고, 일 일 이후에 뭐 이 일, 삼 일, 사 일, 오 일 이렇게 입사를 했을 경우 월중 입사자는 보험료의 납부를 낼 수도 있고 안 낼 수도 있고, 이거를 납부 여부를 선택하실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가입 적용 제외는 공무원연금법, 사립학교 교직원연금법, 별정유채국법에 의한 퇴직연금, 장애연금, 퇴직연금 일시금, 군인연금법에 의한 퇴직연금, 상위연금을 일시금을 받을 권리를 얻은 자. 그러니까 국민연금 외에 뭐 공무원이라던가 사립학교라던가 뭐 우체국을 다니다던가 해서 다른 그 연금을 받는 분들은 국민연금을 가입, 가입할 수 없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국민연금은 아까 육십 세 이하 들 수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육십 세 이상은 만 육십 세 이상은 들 수 없고, 일 개월 미만 일용 근로자 가입할 수 없고요. 월소정 근로시간 육십 시간 미만인 자도 제외됩니다. 자, 상실신고는요, 이 일 이후 상실할 때는 일 개월분을 납부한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이거 역시 만약에 이분이 일월, 구월 일일 날 퇴사를 하셨어요. 그럼 일 일이 하루가 포함이 됐잖아요. 그러면 그달 거는 다 납부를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퇴사월에 다음 달 십오 일까지 네, 상실신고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보수월액은 비과세를 제외한 금액이고요. 기본급의 제수당의 일 개월 상여. 이거는 뭐냐면은 보수월액이잖아요. 그러니까 매달 매달 만약에 십이 개월, 십이 개월 상여를 뭐 어느 날을 뭐 두 달에 한 번 준다던가 세 달에 한 번 준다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 그 금액을 십이분의 일로 해서 보수월액에 포함해서 신고하고요. 비과세는 꼭 제외하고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다음 보험료는요, 취득일 일일 당연 납부고요. 월중 입사자 보험료는 납부 여부 선택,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죠.
어, 보수총액 신고하는 거는요, 국민연금은 오월 삼십일일까지 국세청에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제출하시는 경우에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신고 범위는 전년도 소득총액, 이것도 비과세 제외하고 신고하셔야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보수월액을 신고할 때 자체가 비과세를 제외하니까 신고, 나중에 총액 신고할 때도 비과세를 제외하고 해야 합니다. 적용 기간은 당월, 당해 칠월부터 이월, 유월까지 네, 적용되고요. 정산 여부는요, 전년도 보수 기준으로 선정 부과하나 정산이 불필요합니다. 왜 정산이 불필요할까요? 예, 이거는 그 국민연금공단에서 자기들이 알아서 넣고 빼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가 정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정신고가 불필요하고, 성명이나 주민번호 변경할 때는요, 사업장, 가입자, 내용 변경 신고서를 쓰시면 되고요. 보수 변경, 그 휴직자는 연금보험료 납부 예외 신청, 납부 재개 신고서를 네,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건강보험료를 좀 볼까요? 건강보험료는 어디서 할까요? 건강보험공단에서 하겠죠. 가입 연령은 아픈데 연령 제한이 없겠죠. 아픈 사람들은 다 가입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연령 제한이 없고요. 그 취득은 사유 발생일로 십사 일 이내입니다. 그러면 고용이나 산재랑 국민을 다 보면은 사유 발생일로부터 다음 달 십오 일이고 건강은 십사 일 이내예요. 사유 발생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예요, 여러분. 그러면 어떤 거에 맞춰야 될까요? 당연히 건강보험에 맞춰야 되겠죠. 얘네들에 맞추다 보면 얘가 늦잖아요. 그러니까 사유 발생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나머지 것들도 국민, 고용, 산재도 같이 신고를 하면 되겠죠. 입사한 날짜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다 같이 신고하시면 더 좋겠죠. 자, 건강보험료 역시 월중 입사자는 다음 달부터 납부를 하는데요. 취득일이 일 일인 분들이 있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무조건 일 일이면 납부를 해야 된다 그랬지? 그리고 피부양자 취득신고를 해야 됩니다. 피부양자 취득신고는 뭘까요? 우리 집에 나 말고 우리 엄마랑 만약에 내 동생이 돈을 안 벌어요. 그리고 이제 직장생활, 우리 아버지도 지금 막 직장생활 안 하셔서 내 밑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그게 피부양자입니다. 지금 다른 분들은 직장생활 안 하거나 아니면은 뭐 그 지역가입자가 아니어서 만약에 돈을 그 납부할 수 없, 그 보험이 없을 때는 본인 밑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런 거를 피부양자 취득신고라고 합니다. 가입 적용 제한 없죠. 제외 대상은 일 개월 미만 일용 근로자, 월소정 근로 육십 시간 미만, 의료급여 수급자는 제외 대상입니다. 상시신고는요, 상시신고 시 당해연도 보수총액을 신고함으로 보험료 정산을 실시합니다. 이것도 퇴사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예요.
여러분 그러면 상실신고도 아까 소득신고처럼 십사 일 이내에 얘는 십사 일 이내 신고해야 되고 얘도 십사 일 퇴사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 얘는 입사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그냥 신고하시면 되겠죠. 원래는 원칙적으로는 그 국민이나 고용산재는 퇴사월에 다음 달 십오 일까지이지만 얘만 빼고 건강보험료 국민이랑 고용산재 뭐 사 대 보험을 신고를 할 때 건강보험만 나중에 하고, 먼저 하고 다른 거를 나중에 하고 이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십사 일 이내에 예, 다 입사신고 퇴사신고 한다 생각하고 하시기 바랍니다. 보수월액은 마찬가지로 비과세 제외한 월, 그 보수월액을 넣으시면 되시고요. 보험료는 월중 입사자는 다음 달부터 납부하시면 되고요. 취득일이 일 일이면 무조건 납부하시고요. 여기도 이제 피부양자 취득신고 하시면 됩니다. 건강보험료 보수 총액 신고는 삼월 십일이에요. 삼월 십일. 그 다음에 신고 범위는 전년도 소득총액. 역시 이것도 비과세 빼고 신고하니까 비과세 빼고 이것도 신고해야 되겠죠. 보수총액도. 그리고 적용 기간은 매년 사월부터 다음 연도 삼월입니다. 정산은 당해 연도에 지급한 총 보수를 기준을 다시 정산하여 추징 또는 환급합니다. 아까 그 국민연금하고는 좀 차이가 있죠? 국민연금은 그냥 자기들이 알아서 국민연금에서 알아서 하는데 얘네는 더 내라, 덜 내라, 추징하거나 환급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수정신고가 필요하다면 직장가입자 보험료 정산내역 착오자 변경 신청서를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성명 주민번호 변경 시에는 직장가입자 내역 변경신고서 쓰시면 되고요. 보수월액 변경할 때는요, 직장가입자 보수월액 변경 신청서 쓰시면 됩니다. 자, 휴직자는요, 직장가입자 근무내역 변경신고서, 휴직자 등 직장가입자 보험료 납입고지 유예 신청서를 내시면 됩니다. 자, 이제 고용이랑 산재보험료 보겠습니다. 고용보험이랑 산재보험료는 그 근로복지공단에다가 신고하시면 되고요. 고용보험은 실제로 고용보험공단 있잖, 고용보험 그 공단 있죠? 근데 거기다 이제 신고하시는데, 신고할 때는 근로복지공단에다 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 고용보험도 연령 제한이 없고요. 산재보험도 연령 제한이 없어요. 단, 그 고용보험 같은 경우에는요, 육십오 세 이후에 신규 입사자는 실업급여 급여 부분은 제외됩니다, 여러분. 육십오 세 이후 신규 입사자는 실업급여 부분은 제외됩니다. 알고 계시죠? 네, 고용보험은 네, 실업급여 부분만 제외돼요. 그리고 취득은 사유 발생일로부터 다음 달 십오 일 이내에 하면 되지만, 제가 건강보험이랑 같이 그냥 사유 발생한 뒤 이 주 이내, 이 주 이내, 십사 일 이내에 그냥 같이 신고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납부는 직종, 주당 근무 시간 등 신고하시면 되고요. 입사, 퇴사 한 달, 일할 계산한 보험료 산정됩니다. 그러니까 그달 거, 그, 그달에 일할로 계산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가입 적용 제외는 고용보험료는 일 개월에 육십 시간 미만, 일 개월 미만 고용되는 자, 고용은 시간제 육십 시간 미만, 삼 개월 미만 보험 제외입니다. 산재는 다 가입해야 되겠죠? 고용보험료 제외는 육십, 만 육십오 세 이후 고용된 자, 월소정근로 육십 시간 미만자인데요. 산재는 예외 없이 모두 다 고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업체가 두세 군데에 만약에 이분이 일을 할 때 산재보험료는 다 가입하셔야 되는 거로 알고 계시죠? 자, 상실신고는 상실신고 시 당해연도 보수총액 신고 퇴사월의 다음 달 십오 일 날까지 하면 되지만 역시 이건 역시 건강보험료랑 같이 이디아이로 신고하기 때문에 퇴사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같이 신고하시면 좋습니다. 보수월액은 역시 마찬가지로 기본급 플러스 제수당 플러스 일 개월 상여 비과세 제외금액입니다. 보험료는 입사 퇴사 한 달 일할 계산한 보험료를 산정합니다. 요거는 그 전체를 낸다고 그랬죠. 일 일 날이 들어가면 무조건 전체를 내고 요거는 그 일할 계산합니다. 고용이랑 산재는. 자, 보수총액 신고는 고용이랑 산재는 삼월 십오일까지. 자, 근로자 수 십 인 미만은 서면 신고, 그 써가지고 팩스나 이런 걸로 보낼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글씨를 쓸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신고 범위는 역시 전년도 소득총액 비과세 제외한 금액입니다. 적용 범위는 매년 사월에서 다음 연도 삼월입니다. 정산 여부는 전년 그 고용보험은 전년도 보수 기준으로 부과하고요. 고지금액 납부함으로 정산이 필요합니다. 공단 대 회사, 회사 대 직원. 그래서 정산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산재는 누가 내죠? 백 퍼센트 회사에서 내죠? 네. 그리고 그 고용보험은 고용산재는 수정할 때는 고용산재 보수총액 수정신고서로 내시면 되시고요. 성명이나 주민번호 변경할 때는요. 고용보험은 피보험자 내역 변경 신고, 산재는 근로자 정보 변경 신고서를 내시면 되고요. 보수 월액 변경 신고를 할 때는 월 변경, 보수 변경 신고서를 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용 근로자는 고용보험은 근로내용 확인 신고, 휴직자는 고용과 산재보험 전체가 근로자 휴직 등 신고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사유 발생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근로자와 휴직자 등 신고하는 거는 근로자 휴직 등 신고는 사유 발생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 신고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가능하시면 뭐든지 다 신고는 십사 일 이내 하시면 되겠죠? 크게 무리 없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 사 대 보험료 우리 소득세 신고 처리를 좀 해볼게요. 어, 여러분 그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료를 우리가 급여 지급할 때 급여를 만약에 그 우리 급여는 보통 뭐 이십오 일 날이나 삼십일 일 날 주잖아요. 그죠? 이십오 일 날 삼십, 이십오 일이나 삼십일 날 말일 날 줍니다. 그럴 때는 사변에는 급여, 대변에는 예수금, 뭐 여기 급여에다가 뭐 기본급에 뭐 제수당 뭐 여러 가지 나, 복리후생비 쭉 나오고, 아, 여러 가지 나오고, 그 다음에 예수금 나오겠죠. 사, 그 국민연금 사, 예수금 나오겠죠. 이거는 누구분일까요? 직원분이겠죠. 직원분 예수금입니다. 국민연금 예수금이고요. 재예금으로 급여를 지급을 하겠죠. 자, 건강보험료, 급여 대 예수금, 재예금입니다. 그러면 이 건강보험, 이 예수금은 누구분일까요? 역시 직원분 걷어놓는 거겠죠. 이십오 일이나 말일날 급여를 지급할 때 고용보험료 역시 급여 대 예수금, 예수금 역시 예, 직원분입니다. 그런데 산재보험료는 원래는 그 국민건강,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고용보험료는 직원하고 그 사업주하고 반반씩 내거나 아니면 조금 더 내거나 사업주가 이러잖아요. 근데 산재보험료는 백 퍼센트 사업주가 지급하죠. 그러니까 급여 지급 시에는 분개할 게 없습니다. 그럼 월, 월말에 우리 이제 사업주 부과시 분개, 이거를 실질적으로 그냥 어떤 분들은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다음 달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달분은 그달, 원래 그달 회계 처리 기준에서 그달분 거는 그달 비용을 산정을 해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말일에 차변에 복리후생비 비용 대 대변에 미지급금을 잡아놓는 겁니다. 요거는 누구분일까요? 예, 사업주분이겠죠? 네, 건강보험료 역시 복리후생비 대 미지급금, 고용보도, 보험, 고용보험료도 복리후생비 대 미지급금, 산재보험료도 산재보험료 대 미지급금 이렇게 잡아놓습니다. 복리후생비라고 해도 되겠죠? 예, 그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십 일날 우리가 납부하잖아요. 그때는 모아 모아 해야 되겠죠. 직원분하고 우리 사업주분 해야 되잖아요. 여기 있는 예수금과 여기 있는 미지급금을 모아 모아 납부를 재예금으로 합니다. 예수금 대 미지급금, 예수금 미지급금 대 재예금, 예수금 미지급금 대 재예금, 고용보험도 예수금 미지급금 대 재예금. 근데 산재보험료는 예수금이 있어요, 없어요? 없기 때문에 미지급금 대 재예금 이렇게 예, 하시면 됩니다. 자, 이천이십 년 사 대 보험 요율을 좀 볼게요. 이천이십 년에는 그 여러분들 기준월 소득금액이 최저 삼십일만 원과 그 최고 사백팔십육만 원. 만약에 금액이 삼십일만 원 미만일 때는 삼십일만 원에 맞추고 사백팔십육만 원 이상일 때는 사백팔십육만 원에 최고 맞추잖아요. 그 기준 월 소득액을. 예, 그리고 보험료율은 총 합계가 구 퍼센트고요. 반발씩. 그래서 사 점 오, 사 점 오. 그래서 기준월 소득액 곱하기 사, 근로자 거 사 점 오, 사업주 거 사 점 오 이렇게 곱해주면 되죠. 여기에서 뭐 빼야 되죠?
예, 기준월 소득에서는 비과세 빠집니다. 자, 이거는 국민연금공단이고요. 십 원 미만 단수는 버려버리죠? 네, 절사합니다. 자, 건강보험료. 건강보험료는 두 개로 나눠지죠? 건강보험료하고 장기요양보험료로 나눠집니다, 여러분. 그 건강보험료는 마찬가지로 보수월액, 이것도 비과세 빼고 보수월액으로 하는 거고요. 이 장기요양보험료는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합니다, 여러분. 요거 잘 잊지 마세요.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하죠. 그래서 건강보험료는 보수월액 보험료율이 육 점 육칠이고 근로자 반, 사업주 반 삼 점 삼삼오, 삼 점 삼삼오 해서 만약에 보수월액이 백만 원이다. 그럼 백만 원 곱하기 삼 점 삼삼오 하면 근로자의 몫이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사업주 몫도 백만 원 곱하기 삼 점 삼삼오 하면 사업주 몫이 나오겠죠. 이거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하고요. 십 원 미만 단수 역시 절사합니다. 어, 장기요양보험료는요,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해요. 얘는 십 점 이오. 이게 보험료율이 십 점 이오예요. 합계가. 그래서 요거는 그 건강보험료 곱하기 건강보험료 곱하기 삼, 그 십 점 이오 곱하기 오십 퍼센트, 이분의 일이죠. 그게 근로자 부담이고요. 아, 여기는 제가 잘못 썼네요. 사업주 부담입니다. 여기 사업주 부담이에요, 여러분. 사업주 부담입니다. 그래서 장기요양보험료랑 그 건강보험료는 오, 국민연금과 건강보험은 오십 대 오십으로 부담하게 됩니다. 여기는 사업주 부담이에요. 사업주 부담. 자, 고용보험료는 실업급여와 고용안정 직업능력 개발사업 요 두 가지로 나뉩니다, 여러분. 자, 고용보험료 실업급여는 일 점 육으로 해서 반반씩 해서 근로자 사업주 반반씩 영 점 팔, 영 점 팔 이렇게 하는데요. 고용안전 직업능력 개발사업 요거는 근로자는 안 내고 사업주가 다 내거든요. 근데 이거는 백오십 인 미만이 있고, 자, 보겠습니다. 자, 실업급여는 영 점 팔, 영 점 팔 내자, 실업급여는 내고요. 고용안전 직업능력 개발사업은 백오십 미만은 영 점 이오, 백오십 인 이상 우선 지원은 영 점 사오, 백오십 이상 천 인 미만은 영 점 육오, 천 인 이상은 천 인 이상 국가지방자치단체는 영 점 팔오입니다. 이렇게 요율이 달라져요, 여러분. 요율에 따라서 납부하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근로자가 아니라 사업주가 전체를 부담하게 됩니다. 자, 산재보험료율은 산재보험을 누가 부담한다 그랬죠? 백 퍼센트 사업주가 부담하고요. 또 산재요율은 모두 다 같지가 않아요, 여러분. 아시죠? 사고가 얼마나 났는지에 따라서 사고가 안 났으면 요율이 굉장히 낮고 사고가 났으면 굉장히 높죠. 그리고 또 그 업체에 따라서 그 엄, 이런 요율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광업은 오 점 팔오에서 뭐 십팔 점 육삼, 그 다음에 임업은 오 점 구삼, 제조업은 영 점 칠삼에서 이 점 오삼, 뭐 전기산업은 영 점 구삼, 건설업은 삼 점 칠삼, 이런 식으로 해서 요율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이 요율도 회사마다 사고가 났으면 그 사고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근로복지공단에서 처리합니다. 자, 국민연금은 여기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칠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는 기준 월 소득액이 최저 삼십일만 원에서 최고 사백팔십육만 원이에요. 그리고 여기 산재 요율을 만약에 확인하러 가고 싶으시면 제가 여기 밑에 여기 근로복지공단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여기 밑에 써놨으니까 요거 여기 들어가셔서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천이십 년 사 대 보험 요율이었고요. 이천이십일 년 사 대 보험 요율을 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변경된 건 거의 없는데요. 어떤 게 변경됐죠? 네, 건강보험료가 좀 올랐네요. 그죠? 건강보험료 육 점 육칠에서 육 점 팔육으로, 십 점 이오에서 십일 점 오이로 올랐네요. 다른 것들은 안 올랐죠? 네. 그래서 국민연금은, 그리고 이제 국민연금에서 조금 변경된 게 있어요. 그 국민연금에서 그 최대, 그 최저가 삼십일만 원에서 그 사백팔십육만 원이었잖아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유월까지는 이 금액이고요. 칠월부터는 최저가 삼십이만 원에서 최고가 오백삼만 원. 그러니까 만약에 삼십이만 원 미칠 경우는 삼십이만 원에 맞추고 오백삼만 원 이상일 때는 오백삼만 원에 맞춰서 기준 월 소득액을 정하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보험료율은 똑같이 이천이십일 년에서도 구 퍼센트, 사 점 오, 사 점 오고요. 그 다음에 건강보험료는 그 똑같이 보수월액인데 이게 조금 올랐죠? 요율이 조금 올랐네요. 몇 퍼센트 올랐죠? 일 점 구 정도 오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육 점 팔육, 그래서 삼 점 사삼, 삼 점 사삼이네요. 그리고 장기요양보험료는 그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한다고 말씀드렸죠? 이것도 조금 올랐네요. 십일 점 오이 해서 그 건강보험료 곱하기 십일 점 오이 곱하기 오십 퍼센트가 근로자, 그리고 오십 퍼센트는 사업주 부담입니다. 여기 사업주 부담이에요. 이건 역시 십 원 단수는 버려버립니다. 자, 고용보험료는 그 산재랑 고용보험료는 지금 특별히 아직 인상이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천이십일 년 사 대 보험료율인 그 변경된 게 두 가지가 있네요. 건강보험료하고 장기요양보험료 인상됐고요. 그리고 국민연금이 기준 월 소득액이 최저 삼십일만 원에서 사백팔십육만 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는 최저 삼십이만 원에서 최고 오백삼만 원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매일매일 사실 세금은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근데 이제 사실 국민연금이나 이런 거를 올려야 되는데 국가에서도 국민들이 막 세금 올리면 되게 싫어하기 때문에 못 올리시는 것 같아요. 그죠? 저희도 만약에 세금 올리면 되게 부담되잖아요. <laughs> 그죠? 아, 세금 말고 월급이 많이 올리시길 바라고요. 연휴잖아요. 좋은 연휴 되시고 살은 찌지 마시고 건강한 추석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더욱더 부자 되시고요. 행복하시길 빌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그리고 제 주변에 혹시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제 사이트 좀 알려주세요. 판도라의 격리실무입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